치아를 뽑자마자 저희가 사용하는 급속골이식을 사용하면 뼈의 길이 자체가 안 쪼그라들어요. 우리가 IGBR 하고 3개월 뒤에 임플란트 심을 때 거의 무절개로 하면서 살짝 1, 2mm 올리고 심으면 환자분들께서 상악동 거상술 했는데 하나도 안 아프다, 너무 편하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위에 임플란트 하면 부비동 또는 상악동 괜찮냐고 물어봐요. 이 부비동 또는 상악동은 뭐냐, 코 옆에 빈 동굴이 있어요. 이 동굴이 이렇게 나이가 돼서 좀 커져서 내려오는데, 동굴은 안에 아무것도 없이 공기만 있는데, 우리가 임플란트 심을 때 적절한 길이가 필요해요. 최소 7mm에서 8mm의 길이가 필요한데, 부비동이 많이 내려온 사람들은 그게 그 부비동을 뚫고 올라가요. 그리고 염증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부비동에 있는 점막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뼈를 채우고 임플란트 심는 그런 상악동 거상술이라는 게 필요한데, 이게 잘못되면 안에 염증이 생겨요. 그러면 코까지 막히고 누런 콧물 줄줄 나오고 막 머리가 아프고 눈알이 빠질 것처럼 아프고 막 그렇게 아파지는 게 부비동염. 왜 아프냐면 안에 고름이 꽉 차는데 빠져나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 압력 때문에 막 되게 두통이 오거든요. 위에 임플란트를 할 때 이제 특히 어금니 임플란트 할 때 걱정한 게 이제 상악동염인데, 그 상악동 거상술을 그러면 꼭 해야 되냐? 그 뼈의 길이가 충분한 사람들은 할 필요가 없고, 뼈의 길이가 충분하지 않은데 좀 애매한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8mm 정도 필요하다 그랬는데 한 6mm 정도 남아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상악동 거상술을 하냐? 하긴 하는데 간단하게 해요. 왜 그러냐면 상악동을 살짝 1, 2mm 올리는 거는 굳이 뼈 이식을 안 해도 임플란트 뿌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가 한 6mm 정도 잔존골이 있다 그러면 상악동 거상술을 하겠지만 뼈 이식은 안 합니다 하고 점막이 찢어지지 않게 특수기구로 점막만 살짝 올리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 얇은 천을 막대기로 이렇게 받쳐주는 게 너무 많이 받치면 어떻게 해요? 천이 찢어지겠죠. 많이 올릴 때는 천이 찢어지지 않게 거기 안에다가 뼈를 넣어서 같이 보강을 해주는 게 상악동 거상술 뼈 이식이에요. 그런데 이제 상악동 거상술이 사실 1, 2mm 올리는 거에서는 염증 생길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 뼈 이식이 들어가면서부터 감염이 되거나 그러면 상악동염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상악동염 때문에 머리 아프고, 그 다음에 콧물 나오고 막 그렇게 눈알이 아프고 그런 거가 생길 수 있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냐? 저희는 이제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예방하는데, 첫 번째 방법은 IGBR이에요. 급속골이식. 이거는 그냥 뿌리를 심고 이제 뿌리 쪽에다 뼈를 이식하는 건데 왜 상악동 거상술을 부작용을 줄일 수 있냐? 우리가 이 치아를 뽑고 그냥 놔두면 뼈가 쭉쭉쭉 내려가요, 위에서부터. 그러면 우리가 내려가 있으니까 쓸 수 있는 길이가 짧아진단 말이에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상악동을 올려야 되는데, 치아를 뽑자마자 저희가 사용하는 급속골이식을 사용하면 뼈의 길이 자체가 안 쪼그라들어요. 그럼 상악동 거상술 할 길이 자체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수직적인 골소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럴 때 이제 발치를 하면서 IGBR을 바로 해요. 그러면 원래 뼈의 길이가 7mm였는데 6mm까지 1mm 정도 줄지만 예전에 그냥 뽑고 놔둬서 한 4, 5mm까지 줄는 그런 걸 방지할 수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mm 정도 있으면 상악동 거상할 때 1, 2mm만 살짝 올리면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IGBR하고 3개월 뒤에 임플란트 심을 때 거의 무절개로 하면서 살짝 1, 2mm 올리고 심으면 환자분들께서 상악동 거상술 했는데 하나도 안 아프다, 너무 편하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저희가 뼈이식도 안 하고 가볍게 할 수 있기 때문에. IGBR로 하는 원리는 그냥 애초부터 상악동 거상술이 생길 가능성을 줄이자, 수직적 골소실을 줄이자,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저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고, 근데 저희가 항상 IGBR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미 발치하고 오래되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쓰는 거는 뭐 회사마다 다양한 게 있지만 저희가 선호한 건 이제 다스크 키트라는 드릴을 쓰는데, 드릴을 설명드리면 이렇게 생긴 드릴인데, 이제 뾰족하면은 점막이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섯 모양처럼 둥글게 돼 있고, 여기 있는 날이 특수 날이라서 뼈만 삭제하고 살은 안 찢어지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구멍을 뚫는다 그러면 여기다 드릴을 쑥 돌리면은 이 동그란 모양대로 구멍이 뚫리고 안에는 점막이 남아있게 되죠. 기구로 이렇게 점막을 살살살 찢어지지 않게 젖힌 다음에 뼈를 집어넣고 임플란트를 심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IGBR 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수직적 골소실을 줄이는데, 제가 아까 6mm면은 뼈이식 없이 그냥 상악동 골이식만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6mm 말고 3, 4mm만 있어도 상악동 골이식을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스크 키트의 드릴은 측방 접근법이라고 상악동 옆에서 구멍을 뚫어서 접근한 거예요. 이거의 장점은 뭐냐? 옆에서부터 접근하기 때문에 뼈 이식을 상당히 많이 할 수 있고 한 번에 여러 군데를 할 수 있어요. 단점은 이게 수술 범위가 더 크기 때문에 훨씬 더 아파요. 붓기도 오래 가고 치유 기간도 좀 더 오래 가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런 측방 접근법을 사용하냐, 일단 여러 개를 동시에 할 때, 아니면 잔존뼈가 2, 3mm 밖에 안 남아있을 때, 그때는 뼈 이식을 많이 올려야 돼요. 2, 3mm 있으면 결국 뼈 이식을 6mm 가깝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옆을 뚫어서 확실히 뼈를 채워놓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치조정 접근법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임플란트 하려면 이제 위에다 구멍을 뻥뻥 뚫겠죠. 그쪽으로 상악동 점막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뼈 이식하는 게 치조정 접근법인데, 텐트 천막을 살살 올리듯이 올리는 거기 때문에 올릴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어요. 4에서 5mm 정도. 물론 더 올릴 수도 있지만 조금 위험해요. 그러다가 올리다 터지면은 상악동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4에서 5mm 정도인데, 만약에 내가 남아있는 뼈가 3, 4mm라도 남아있다 그러면 임플란트를 심는 구멍을 뚫으면서 그쪽으로 올리는 게 훨씬 더 간단하고 환자분도 안 불편해요. 그래서 저희가 꼭 발치할 때 IGBR을 선호하는 이유가, 워낙 뼈가 많이 녹아 있더라도 IGBR 하면 제가 봤을 때 3mm는 항상 남아요. 그러면 이 측방접근법이라는 힘든 수술을 안 하고 바로 치조정 접근법을 하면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 절개로 간단하게 수술이 가능합니다.